자, 이제 또 네이버 금융 바로 들어갈게요. 인선이엔티 십일월 십삼일 기준 구천육백이십 원, 사천사백육십구억 시총이, 상장 주식수는 사천육백만 주, 삼 점 사 퍼센트가 외국인이 가지고 있고, 업종 평균 퍼가 이십삼이고 피이알이 십일 나와요. 업종보단 잘 나온단 말이죠. 피비알은 일 점 육이고 배당 수익은 없다. 이 자식들 배당을 안 주노. 이거 뭐고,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삼일 기준 코스닥 대비 삼십 퍼센트 높고 거래량 이 말인가? 이건 거래대금이, 거래대금이 삼십억. 요거는 뭔데? 기관 매수, 외국인 지불, 뭐 모르겠다 이거는. 아이에스 동서가 사십오 퍼센트 가지고 있죠. 사십오 퍼센트. 최근에 한 삼십오 퍼센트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늘린 게 그, 그걸 뭐, 뭐 새로 뭐지? 소각 쪽으로 포트폴리오를 증가시키기 위해서 신주 인수권 부사채를 발행했는데 그거를 삼자 배정, 아이에스 동서 네가 사줘 이래가지고 아이에스 동서가 사서 자기가 이렇게 돈 넣고 돈 먹기 해서 주식을 분리 넣는 거. 요걸 보면은 검색 보면 매출액이 십오 년부터 십구 년까지를 보면 구백오십억, 천삼백억, 천육백억, 아니다, 쏘리, 쏘리, 어, 맞네. 구백오십억, 천삼백억, 천육백억, 천칠백억, 천팔백억 점점 증가하죠. 아주 좋아요. 영업이익 칠십구억, 백팔십억, 이백십억, 이백삼십억, 이백구십억 아주 좋고, 당기순이익도 오억, 삼십이억, 백오십억, 백육십억 아주 좋고, 이거는 영업이익 말고 다르게 잡다하게 들어올 수 있는 비용이 여기는 좀 적더라고요. 케이지이티에스나 코엔텍이나 이런 데는 영업이익 말고 다른 또 금융수익 이런 것들이 있어서 조금, 조금 보기가 조금 깔끔하지 못했는데 요는 깔끔하게 이런 걸로 나온다. 부채 비율이 어, 한 육십팔 퍼센트 정도 나오고, 부채 총계도 천사백억에서 천사백억 그대로 유지됐고, 자산도 삼천, 이천구백억에서 삼천사백억으로 불어났고, 자본이 천사백억으로 시작해서 십구 년에 이천육십억, 지금은 한 이천칠백억 정도 돼요. 내가 기억으로는. 그래서 자본금이 지금 백칠십일억에서 백구십이억으로 되어 있는 상태고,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계속 증가되고 있는 상태에, 아, 계속 플러스가 되고 있는 상태에, 투자는 계속하고 있고, 재무는 갚다 안 갚다 갚다 안 갚다. 이자 발생 부채가 구백칠십칠억 십구 년까지, 영업이익률이 한 십육 퍼센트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고, 순이익률이 어, 한 구 퍼센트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고, 알오이도 한 팔 퍼센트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부채 비율을 말했고, 유보율은 구백칠십 퍼센트, 지금은 조금 더 높은 걸 알고 있는데, 이피에스가 십삼 원부터 시작해서 사백, 팔백육십구 원까지 좀 계속 올라가고 있죠. 배당은 없다. 요거를 분기로 보면은, 분기로, 분기로 보면은, 분기로, 분기로 보죠. 분기로 딱 눌러보면은, 자, 분기로 봤을 때 지금 삼 분기까지 나왔거든요. 그거 나왔는데 매출액이 삼, 그거 이천십구 년 유월부터 사백오십억, 사백육십억, 사백구십억, 오백십억, 오백억, 지금은 사백육십억 나왔네요. 이런 식으로 계속 증가되고 있어요. 영업이익도 고만고만하게 증가되고 있고 당기순이익도 별 문제 없이 증가되고 영업이익률이 봐봐요. 여기 삼 분기에 이십삼 퍼센트 나왔잖아요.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천 년도에는 영업이익이 거의 이십사 퍼센트 가까이가 나오는 거예요. 이십사 퍼센트. 잘 나오죠. 순이익률도 어, 한 십칠 퍼센트 정도 나왔어요. 이피에스, 이피에스 육백 원 나왔는데 오백 원, 육백 원, 그러니까 총 합쳐가 한 일 년에 이피에스가 다 다음 얼마고? 이백 원, 삼백 원, 육백 얼마 나왔으니까 한 구백 원 조금 못 되게 한 팔백오십 원 정도. 그리고 피이알이 한 십일, 십이 정도 나왔어요. 지금 거 맞아요. 십일, 십이 요렇게 나왔다. 피비알 이렇게 나왔다. 요게 정확하게 나오는 거다. 요렇게 볼 수 있다. 자, 그러면은 음, 자, 기업 개요에 들어가서 자, 눌렸다. 들어가면 고양기, 고양시 일, 일산 동구에 있고 매출이 건설 폐기물과 자동차 재활용 그리고 순환 골재 생산 판매, 이 말이 뭐 말, 요게 요거가 같은 거라 보면 되는데 건설 폐기물을 가져와서 그걸 잘게 부셔 가지고 그거를 재생하는 골재가 순환 골재 생산 판매라고 보면 돼요. 이게 한 구십팔 퍼센트가 재생이 된답니다. 그래서 요거를 사고 팔고 하고 매립하고가 매출이고, 자동차 폐차, 폐차를 할 때 부품 사고 팔고 부품 좋은 건 떼가고 팔고 엔진 또 따로 떼고 액체를 따로 빼고 유리 빼고 이렇게 그거를 또 꽉 폐합시키는 거를 또 이제 그걸 다시 기계에 돌려가지고 다시 그걸 또 조각조각 내서 스크랩 팔고 이런 식으로 매출이 발생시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돈이 쏠쏠하죠. 그 연구비는 한 오억 정도 쓰는데 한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매출에 쓰고, 직원이 평균 근속연수가 너무 낮아. 육 년밖에 안 돼. 육 년. 육 년. 육 년이면 많지 않나라고 생각하는데 같은 동종업계 케이지, 티엔, 케이지, 이티에스, 코엔텍, 와이티, 와이엔텍 요런 데는 십 년, 십이 년이었거든요. 평균. 그에 비해서는 너무 적다. 자, 수출은 자동차 부품이 수출 간 거예요. 그래서 자동차 부분에서 수출은 얼마, 매출은 발생되지 않기 때문에 수출은 의미 없다 라고 볼 수 있고, 유상증자 삼자가 아까 전에 말했던 그거 팔백만 주가 불어났는 거고, 자, 여기에 최대 주주는 아이에스동서입니다. 아이에스동서. 재무분석이 들어가면은, 자, 이걸 보면은 이천 분기 최근 거 볼게요. 매출액이 오백억이고 영업이익이 백삼십일억, 당기순이익이 삼십, 구십삼억. 그러니까 영업이익률 이십육 퍼센트, 순이익률 십팔 퍼센트. 요거는 매출 증가율이 마이너스, 매출은 조금 떨어지지만 영업이익률은 오 퍼센트 증가했고 순이익은 조금 하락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 자산 총계, 자산이 삼천육백억, 부채가 천삼백억, 부채 비율은 육십 퍼센트. 자, 총 자산 증가율이 이 점 삼 퍼센트, 유동자산 증가율이 십삼 퍼센트, 이렇게 자기 자본 증가율이 사 퍼센트. 현금 흐름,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팔십사억 플러스 백십칠억 플러스 플러스 다 플러스 계속 플러스인 거고, 당기 순이익도 플러스, 음, CAPEX 뭐 이렇게 시설 투자비 요거는 계속 증가됐다. 요거는 뭐고, 주가 현금 흐름 요건 잘 모르겠다. 자, 투자지표 수익성, 수익성 부분에서는 또 분기로 볼게요. 옛날 거 너무 좋아가지고 분기로 영업이익률 이십육 퍼센트, 그러니까 요게 영업이익률 매출액이 고르게 쫙 나오고 있잖아요. 여기서 영업이익률이 상승, 우상향하고 있고, 순이익도 우상향이라고 말하기 좀 그렇지만 하여튼 상향하고 있고, 맞죠? 그러면 이거는 뭐야? 알오이, 알오에이, 알오아이씨를 없애고 당기순이익이 증가되고 있고, 알오이가 계속 십오로 넘어가려고 하고 있고, 알오에이 자산도 증가되고 있고, 알오아이씨 투자 자산도 증가되고 있다. 매출액, 매출 총이익률이라, 매출 총이익률이 원가 빼고, 원가 빼고 칠십 퍼센트, 육십육 퍼센트, 육십육 퍼센트 원가란 말이지. 삼십 퍼센트가 영업이익률이 원가에서 판관비, 그거 원가 빼고 판관비 뺏는 금액이 요거 한 칠십팔 퍼센트 정도 차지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십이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라가 그 이제 영업이익률이죠. 영업이익률에서 세금 빼고 기타 이익, 이익 빼고 금융이익 빼고 뭐 더하고 이렇게 하면은 순이익이 나오는데 순이익률이 대단하죠. 십이 퍼센트, 십칠 퍼센트, 십구 퍼센트 막 이런 식으로 평균적으로. EBITDA 마진율은, 음, EBITDA 어, earning bond tax 다, 그러니까 영업이익 플러스 감가상각비 요거 수치라고 생각하는데 요게 피이알과 비슷하게 보면 되는데 이건 굉장히 높네. 이게 피이알처럼 이것도 이십육 년 걸린다, 이십구 년 걸린다 요렇게 해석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조금 높네. 알오이는 내 자본을 투입했을 때 십삼 퍼센트 리턴 된다, 십오 퍼센트 리턴 된다, 만 원 투자하면 팔백 원 리턴 된다, 칠백 원 리턴 된다, 천삼백 원 리턴 된다 이런 말이고, 알오에이는 모르겠고 자산이 돌아오는 황, 그 비용, 비율 R로 시작되는 건 높으면 높을수록 좋고 P로 시작되는 건 낮으면 낮을수록 좋다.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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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이런 거는 낮으면 낮을수록 좋다. 피이알은 낮으면 낮을수록 좋다. 요거는 분기로 해봐야죠. 분기. 자, 피이알이 요때가 십, 십일 정도밖에 안 나왔어요. 구, 십 정도. 이천이십 년 일 분기, 이 분기 이때 피이알이 거의 십 정도로 유지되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적정한, 적정하다고 해야 되나, 이거를 폐기물 쪽이니까 더 성장성이 크다고 봤을 때는 적정한 게 아니고 좀 이렇게 저평가가 됐다고 판단하는 게 맞겠죠.
피비알도, 피비알도 일 점대에서 피이알도 한 십 정도니까 아주 괜찮다라고 볼 수 있는 거겠죠. 자, 자, 성장성. 성장성은 이렇게 아까 다 봤잖아요. 이거. 안정성, 순부채, 이자 발생, 어, 이자 발생 부채, 부채 비율 육십 퍼센트, 순부채, 이자 발생 비율, 이자 발생, 요거 뭐야, 이자 발생 부채가 구백억이고 순부채가 사백억. 이자 발생 비율은 모르겠다. 활동성, 요게 이제 매출 채권 회전이 육십 일 만에 돌아오고 재고 자산도 삼십, 이십삼 일 만에 돌아온다. 캐시 사이클이 칠십오 일. 근데 여기는 자동차 부품이기 때문에 자동차를 폐차할 자동차를 가져와서 그거를 창문 띄고 본네트 띄고 문짝 띄고 이런 거를 재고로 쌓아둔다고 하고 재고가 썩진 않잖아. 부식된다고 해봐야 폐차되는 거 부식되어봐야 폐부품 가져가서 자기들 칠해가지고 자, 장착, 장착하고 칠하든지 장착해서 칠하든지 칠해놓고 장착을 하든지 중고 부품을 가져가가지고 중고를 그대로 쓰든지 하기 때문에 뭐 잠깐 기스 나고 재고 자산을 이게 뭐 조금 그런 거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재고 자산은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이렇게 거의 없는 무에서 유를 창출한다고 봐야 되는 거니까 이거는 큰 의미 없다라고 생각되네요. 자, 바꿔 컨센서스 컨센이 보이나? 자, 안 나오고 안 나오고 안 나오고 안 나오고 안 나오고. 그럼 업종 분석, 업종에 여기 얘들 보니까 환경을 누르니까 세 개가 다 나오더라고. 와이엔텍, 케이지이티에스, 코엔텍, 인선이엔티 다 나왔잖아요. 우리가 다 공부한 거잖아, 맞죠? 그러면 시총이 볼까요? 시총이 사천억, 사천억, 와이엔텍 이천억, 케이지이티에스 천육백억. 케이지이티에스가 시총이 제일 작고, 그 다음에 와이엔텍, 그리고 이 두 개는 코엔텍과 인선이엔티는 비슷하다. 인선이엔티와 코엔티의 대주주는 아이에스동서. 그러니까 아이에스동서가 이거 뭐야, 두 개를 가지고 있다는 거지. 아이에스동서가 색깔을 일로 바꾸려 그러나? 오, 재생 쪽으로 가려고 그러나? 오, 얘들 좀 이게 돈이 되거든. 영업이익이 봐봐요. 영업이익률이 사십 퍼센트, 코엔텍은 사십 퍼센트, 와이엔텍은 이십육 퍼센트, 케이지이티에스는 구 퍼센트. 케이지이티에스가 좀 낮은 이유가 케이지이티에스가 조금 성장성은 조금 더 높을 수 있는데 케이지이티에스는 바이오 종류도 생산하고 또 뭐하노 얘들 기억 안 난다. 어제 했잖아. 케이지 좀 <laughs> 생각 또 뭐 했지? 어, 얘들 뭐 했지? 케이지 증류, 바이오 증류. 아, 생각 안 난다. 이거 잠깐만, 이거 생각이 안 나지. 어이가 없네. 저, 야, 이거 생각이 안 나다니. 무기가 스팀 공구, 폐기물, 산화동, 아, 산화동, 산화동, 돈도 안 되는 산화동 이런 것들 해가지고 이렇게 영업이익이 좀 떨어져요. 그리고 와이엔텍은 배, 배 다섯 척으로 그게 한 사십 퍼센트 매출 차지하고, 그리고 한 사십 퍼센트 조금 못 되게 폐기물 처리, 그렇게 매출이, 그러고 골프장이 한 칠 퍼센트, 그리고 레미콘 그거 시멘트에서 한 이십이 퍼센트, 십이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인가 그 정도 차지. 그렇게 포트폴리오 네 개. 코엔텍은 폐, 매립, 소각, 스팀 공급 요 세 개. 인선아이티도 매립, 소각, 소각은 지금 요번에 이렇게 흡수했으니까 소각도 나중에 할 거고, 매립, 폐차, 건설, 요쪽은 건설, 요쪽은 사업체 폐기물, 여기도 사업체 폐기물, 여기는 의료 폐기물, 요런 식으로 달라요. 여기 봤을 때 순이익률이 코엔텍이 제일 높고, 순이익률과 영업이익률이 코엔텍이 제일 높은데, 여기 코엔텍 배당 있고, 어, 케이지이티에스 배당 있고, 와이엔텍 배당 없고, 인선이엔티 배당 없고, 이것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저 섹터 분석했고, 섹터, 섹터, 어, 그렇지. 인선 상사 자본제, 왜 상사 자본제로 나오냐? 환경이 없다니까. 여기 환경이 없어가지고 비교할 수가 없어요. 비교할 수 없으니까 뭐 비교 안 되는 거하고 보면 많아, 맞지? 그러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종목 토론식은 사십 퍼센트 마진 넘, 넘기면 들어가고 그전엔 들어가지 마라. 도움 되는 게 없다. 최대 주주는 아이에스동서 사십오 퍼센트. 최근에 유상증자 받아서 그런 거죠. 유상증자 신주 취득해서 이천만 주가 되어서 오십사 퍼센트가 되었다. 이렇게 엄청나게 올라갔다고. 오, 사십오 퍼센트인데 오십사 퍼센트가 됐다고? 더 졌나? 아, 삼십오 퍼센트에서 이게 이천만 주가 거의 천이십 퍼센트가 돼버리네. 그리고 십 퍼센트 이상 주주는 없고 오 퍼센트 이상 주주도 없고, 기타 주주에서는 이영근, 김대봉, 정갑수, 인선이엔티, 우, 우, 우리 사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이에스동서가 다 가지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본격적으로 들어가면은, 자, 인선이엔티, 자, 한번 볼게요. 요거가 이렇게 매출액이 꾸준히 우상향되고 있고, 매출액이 꾸준히 잘 나오고 있고, 영업이익도 꾸준히 잘 나오고 있고, 영업이익률이 거의, 어, 이십, 최근 거를 기준으로 두면 한 이십, 이십 정도 줘도 되겠죠. 이십, 이십 정도, 이십삼, 한 이십이 퍼센트 정도 줘도 되겠다, 맞죠? 순이익률도 꾸준히 잘 나온 게 십사, 십이, 십구, 십팔, 한 십이 정도 되겠다. 순이익률 매출에. 그래서 알오이도, 알오이도 한 십 정도 충분히 줘도 될 것 같고, 맞죠? 유보율은 천 퍼센트 충분하다. 그리고 이피에스도 꾸준히 성장, 이피에스도 성장했다. 이피에스는 팔백육십구 원이 나와요. 이번에는 팔백육십구 나누기 주식수를 하면은 구천육백 원 나누기 팔백육십구 원을 하면 피이알이 십일 배가 나온다. 배당이 없다. 배당이 없다.
단점이죠. 배당이 있어야지 막 몰릴 건데 배당이 없다. 자, 요런 상황에서 어, 그러면 저만의 점수를 매겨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어, 저만의 기준이고, 어, 기준은 일부터 십까지인데 모르면 오고 높으면 높을수록 점수를 저희가 좋게 주는 겁니다. 낮으면은 점수가 안 좋은 거예요. 가지고 싶은가? 칠 점. 요거는 가지고 싶은 걸로 했습니다. 돈 잘 벌 것 같으냐? 돈 잘 벌 것 같아요. 칠 점. 지금인가? 어, 지금인 것 같아요. 칠 점. 싸냐? 어, 뭐 싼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경영자는, 경영자는 마음에 안 들어요. 삼 점. 배당 안 주잖아. 걱정 안 하겠냐? 걱정 없어요. 이런 거는 걱정 없고. 총점 십사 점 이십일 점 사, 삼, 칠에 이십일, 이십칠, 삼십, 삼십팔 점이 나오네요. 오, 삼십팔 점 나오네요. 위험한가? 위험하지 않아요. 위험하지 않아요. 자식에게, 이런 거 자식에게 물려주면 뭐 튼튼하겠죠. 그 무엇으로 돈을 버나? 요거 폐차, 어, 폐차, 폐차로 인한 부품, 뭐, 수, 부품 판매, 매, 뭐 여러 가지 등, 등 있고, 그리고 이제 또 뭐고, 건설 폐기물, 물, 건설 폐기물, 물 처리, 그거 재생, 재생산업, 이렇게 소각은 할것으로 예정, 소각 매출, 소각 매출, 소각 매출은 할것으로 예정. 이런 식으로 그거 무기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면 가지고 싶은가? 왜 이걸 가지고 싶으냐면은 항상 얘기하지만 이거 자원의 재생산이 아니라 이거 뭐고, 이거 그 폐기물을 없애, 없애야 되거든. 같이 살 수는 없거든. 폐기물을 가지고 똥 누고 안 치운다 생각해봐. 어디에 살아? 치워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한정된 땅에서 처리는 한정적으로 될 수밖에 없다. 없다. 돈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 돈은, 비용은 오를 수밖에 없다. 요게 이유고, 그리고 건설이고, 어, 자동차, 폐차 쪽 좋다. 비전도 좋다. 그거 마켓쉐어도 높다. 마켓쉐어도 서울 경기 쪽에 자동차 쪽에 건설 쪽에는 사십 퍼센트 이상을, 자동차 쪽에는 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으니까 높다. 돈 잘 벌 것 같냐? 꾸준히 확 벌어들이지 못하지만, 들이지 못하지만 꾸준한 매출은 무조건 나올 것 같다. 자, 지금인가? 어, 지금이지. 피알, 피알 십일, 그리고 알오이, 알오이 십, 그리고 영업이익률, 영업이익률, 영업이익률 맞지? 영업이익률 한 이십이 퍼센트, 그리고 순이익, 순이익 아까 얼마였지? 십이 퍼센트, 순이익 십이 퍼센트, 뭐 유보율 천이백 퍼센트, 이 정도면 뭐 좋지. 싸냐? 음, 뭐, 뭐 조금 미래를 생각하면 하면 싸다. 뭐 싸다. 경영자는 배당 안 준다. 없다. 오랫동안 없다. 처음부터 안 줬다. 배당 주면 난리 난다. 최고 기업이 될 것 같다. 배당 주면 최고 기업이 될 것 같다. 이렇게 걱정 안 하겠나? 이거는 걱정할 수가 없다. 걱정할 수 없다. 건설 폐기물 계속 나오고, 건설 폐기물, 폐기물은 계속 나온다. 위험한가? 폐기물은 계속 나온다. 한정적이다. 자식에게 없어질 수 없는 사업이다. 사업이다. 자, 요렇게 저는 마무리 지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 순위를 준다라면, 코엔, 저는 와이엔텍이 가장 높았는데, 여기가 만약에 배당금이 나온다면, 와, 내, 지금 배당금이 나오는 데가 와이엔텍과 케이지이티에스가 배당금이 나오는데, 배당금이 나온다라면, 내 회사 다 배당금이 나온다라면, 코엔, 여기 지금 인선이엔티를 베스트로 주고 싶고, 배당금이 안 나오는 상태에서도 인선이엔티가 아, 높, 아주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배당금이 안 주니까 이때까지 안 줬는데, 인선, 하여튼 인선이엔티가 전국적으로 나오는 거 보니까, 아, 인선이엔티가 시총은 사천억, 시총에서 폭, 성장성을 생각하면은 성장성까지는 아니겠지만 생각하면 와이엔, 와이엔텍도 괜찮고, 와이엔텍과 인선이엔티를 공동 일 등으로 잡고 이 등을 코엔텍, 어, 삼 등을 케이지이티에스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럴 것 같습니다. 아니면 일 등을 인선이엔티, 이 등을 와이엔텍, 삼 등을 코엔텍, 사 등을 케이지이티에스. 케이지이티에스는 어떻게든지 꼴찌고, 어, 와이엔텍이냐 인선이엔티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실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